아, 선배님 오랜만입니다.
어, 야, 또 반갑다, 야.
어떻게 지내셨습니까?
나야 뭐 잘 지냈지? <laughs>
<laughs> 어, 세상에 나오니까 좀 어떠십니까?
일단은 자유스럽고 제약적이지 않고 통제된 그런 삶을 살다가 또 사회에 나오니까 자유스러운 뭐 그런 부분이 가장 뭐 좋은 부분이지.
그래도 선배님 지금까지 비밀리에 활동을 많이 했잖아요.
어.
아, 제가 봤을 때는 역대급이지 않나. 선배가 이렇게 또 옴으로써 국가에는 워낙 큰 손실이 하나가 또 생길 건데, 그래도 칠공칠에서 초특급 에이스였는데 또 이렇게 세상에 나와가지고 또 저 이상사를 이렇게 만나러 오시니 감개무량합니다.
아이고, 내가 고맙네. <laughs>
<laughs> 오늘 이제 영상 촬영을 하면 어, 제가 봤을 때 큰 파장이 올 것 같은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큰 파장?
예.
음, 그렇게 큰 파장을 불러올 어떤 컨텐츠를 준비하고 있는가?
아니, 그래도 대한민국에서 난다 긴다 하는 사람들 중에 초특급 엘리트로 활동을 했으니 저희 구독자님도 아마 기대하는 게 클 것 같은데 오늘 어떻게 썰 좀 풀 준비 되셨습니까?
음. 어. 음. Already.
가시죠.
오케이.
예. 자, 안녕하세요. 이상사클라스 채널 이상사입니다. 오늘 또 엄청난 게스트가 오셨습니다. 자기소개 한번 해주시죠.
일단 이상사 또 채널에 이렇게 출연시켜 주셔가지고 제가 일단 감개무량합니다. 저는 칠공칠 특수임무단에서 국방의 의무를 하러 갔다가 얼떨결에 이십일 년 동안 군대 생활을 수행을 했고요. 이후 일월 달에 군복무를 마치고 무사히 전역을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경기도 안양에서 공인중개사로서 제이의 삶을 살고 있는 강철부동산 대표 김국기입니다.
음,
반갑습니다.
전역한 계기가 어떻게 되는지.
사실 전역을 하게 된 계기는 좀 다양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이제 하나를 좀 꼽자면 저희 어머님께서 작년에 이제 췌장암으로 좀 돌아가시면서 췌장암 진단에서부터 돌아가시기 전까지의 그 기간이 한 오 개월 정도밖에 안 됐었죠. 그러다 보니까 군대 생활 하는 동안에 저도 이제 집이 전라도 쪽이다 보니 서울이나 경기권에서 활동을 하다가 그 부모님을 찾아뵈는 횟수가 그 이십일 년 동안 오십 회가 넘지가 않아요. 워낙에 뭐 바쁘다고 하면 핑계가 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여러 가지 임무를 좀 수행하다 보니 휴가도 제대로 사용하지도 못했고, 네, 그러다 보니 앞으로의 남은 어머님의 오 개월의 그 시간 동안 이때까지 못 봤던 그런 부분들까지 다 포함해서 좀 옆에서 같이 좀 케어를 해드리고, 어, 돌아가는 그 순간까지 같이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그 생각이 가장 커서 전역을 결정적으로 좀 선택을 하게 된 그런 계기가 된 것 같습니다.
자, 사회에 나오시니까 좀 어떤가요?
사회에 나오니까 일단은 여러분들 이거 너무 좋잖아요. 지금 평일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시간에 제약받지 않고 장소에 제약받지 않고 이렇게 바람 시원하게 부는 옥상 테라스에서 또 이렇게 영상도 촬영할 수 있듯이 사회에 나오니까 너무 살기 좋습니다.
음,
사실 <laughs> 자연스러운 거,
이제 전역하면서 참 마음고생이 심했을 텐데 특별하게 이제 전역을 앞두고서 준비했던 게 있나요?
네. 네. 일단은 군대 생활을 이십일 년을 했기 때문에 사실 배운 거라고는 총 쏘고 뭐 사람 죽이고 살리고 예.
음, 어이구야. <laughs>
<laughs> 뭐 그런 거밖에 사실 안 했잖아요.
네.
그런 거밖에 모르고. 근데 사회에서는 못 땄어.
어,
쓸데가 없잖아요, 사실. 그래서 이제 제이의 삶을 살기 위해서는 먹고 살 방법을 또 강구를 해야 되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내가 뭘 해야 될지, 그래서 목표를 가지고 준비해야 되는 뭐 그런 것만 조금 신경을 썼던 것 같습니다.
제 옆에 계신 분은 진짜 칠공칠 부대에서 초특급 엘리트로 군생활을 했던 분입니다. 경험치가 진짜 대단하시거든요.
힘을 좀 주고, 음, 네.
에, 칠공칠 교관으로서도 활동을 하셨고 교육중대에 몇 년 있었죠.
네. 아, 예, 예. 맞습니다. 예, 한 오 년 있었습니다. 네.
에, 칠공칠 인원들을 교육시키는 교관으로서 한 오 년 활동을 했고요.
네네.
그리고 타군하고 합동훈련은 어떤 부대가 있었나요?
네. 좀 이렇게 유명한 부대는 이제 SAS, 어, 미 네이비씰, 그리고 그린베레, 예, 예.
음, 네. 음.
그리고 이제 뭐 각종 뭐 동남아에 있는 또 코만도, 이런 특수부대원들, 어, 이런 분들과 이런 연합훈련을 많이 했습니다.
그럼 국내 부대는 어떤 부대가 있을까요?
국내 부대는 합동훈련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이제 국가와 국가의 훈련하는 게 이제 연합훈련이고, 합동훈련 같은 경우에는 저희 항상 친구, 어, 프렌드인 UDT, 예, UDT, 그리고 뭐 일반 또 특전사 요원들, 또 공군 뭐 친구들, 뭐 이렇게 다양하게 육해공으로 합동훈련을 진행을 했죠.
어, 음. 아, 특수훈련은 어떤 걸 받으셨습니까?
고공, 스쿠버, 뭐 강화조장 뭐 다 이수를 했습니다. 네.
어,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또 특수훈련이 많이 있는데 세부적으로 들어가면 또 모르는 부분들이 또 계시니까 어, 흔히 알 수 있는 그런 대표적인 훈련만 말씀드렸습니다.
음. 특전사 훈련 중에 어떤 훈련이 가장 빡셌나요?
네. 솔직히 이제 사람이 느끼기에 따라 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어떤 인원들은 행군이나 산에서 하는 이런 훈련들이 어렵다고 또 힘들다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있는 반면에 또 다른 친구들은 또 물에서 뭐 수영을 한다든지 또 수중에서의 어떤 작전 활동을 한다든지 이런 훈련이 이제 힘들다고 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걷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음. 천리행군 하셨습니까?
행군이 솔직히 안 해봤습니다. <laughs> 네, 그래서 제가 이제 이상사, 우리 이상사를 제가 높이 평가하는 부분이 또 천리행군의 몇 해 또 아주 경험자이기 때문에 예, 예, 정말 여러분들 천리행군 쉽게 얘기를 해요.
<laughs> 아, 저, 안 되겠네. 아, 네. 전 사, 그럼요. 음.
또 모든 우리 대한민국, 어, 남성분들이 군대를 가게 되면 이제 행군을 하게 되는데, 그때 이제 경험해 본들이 있기 때문에 그게 막 어렵지 않다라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여러분 정말 행군 힘듭니다. 네, 특히 천리행군은 이 천국과 지옥을 한 이십 번 왔다 갔다 해야 되는, 어, 그런 이제 고난이도 훈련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네. 아니, 천리행군 안 해보셨는데 어떻게 잘 아시네요.
네. <laughs> 아, 제가
<laughs> 처음부터 칠공칠이셨죠.
네네. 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선배도 어떻게 보면 저보다 운이 좋은 것 같아.
<laughs> 그래요.
<laughs> 저 때 기억하십니까?
네.
칠공칠 인원들이 처음부터 칠공칠을 가니 기본적인 산악전술의 개념이 완전 미달이다.
네네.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제가 칠공칠 들어갈 시즌에 어떤 게 생겼냐면 여단에서 무조건 십 개월을 하고 나서 다시 뽑아오겠다라는 시스템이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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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아, 근데 이제 저는 이미 후보생 때 체력 측정 일, 일 등을 했기 때문에 확정이었어요.
네. 음.
근데 여단에서 생활하고 있고 마지막 칠공칠 면접관님들이 면접을 하러 왔는데 그때 저 면접 안 보내고 작업 보낸 거예요.
그렇죠, 그렇죠. 음. 아하.
아, 그래서 제가 칠공칠까지 넘어가는데 자그마치 칠 년 걸렸습니다.
일단 고생 많으셨고, 어, 대단합니다.
예. 아, 그게 답니까?
어.
<laughs> 참고로 진짜, 아, 제가 군생활 하면서도 너무 대단한 선배님이었습니다.
<laughs> 음.
군생활 할 때 이상사는 좀 어땠습니까?
아, 이상사요. 솔직히 저희 구독자분들 또 시청자분들은 이미 다 알고 있습니다.
예. 예.
이상사에 대해서 이미 검증된 사람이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이상사가 어, 서두에 그 칠공칠 선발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했습니다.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바로 칠공칠로 오게 됐고, 또 이상사 같은 경우에는 또 여단을 들렸다가 오게 됐고, 사실 이 부분은 아무리 어, 칠공칠 덕후분들이라고 하셔도 모르시는 분들이 꽤 있을 겁니다.
음.
그래서 간략하게 이 부분에 대해서 조금만 설명을 하자면, 칠공칠은 특전사 부대의 예하 직할대 어, 대테러 임무를 수행하는 부대입니다.
예.
그래서 이 그런 직할대 부대다 보니까 뽑는 선발 기준이 있어요.
음.
그래서 특전사의 입대와 동시에 훈련을 끝내고 하사 때 착출이 돼서 가는 그런 경우가 있고, 또 그 다음에는 여단에서 공개 모집을 하게 됩니다. 공개 모집을 한 상태에서 또 지원자들에 한해서 이제 선발되면 이렇게 칠공칠로 와서 임무 수행하는, 크게 이제 두 가지 경우가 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하사 때 임용과 동시에 바로 이제 칠공칠로 가게 됐고, 우리 이상사 같은 경우에는 후자인 특전사에서 생활을 하다가 체력과 정신력이 구비된 상태에서 또 선발이 돼서 오는 이런 두 가지 경우로 나타났는데, 우리 이상사는 이 후자의 경우였죠.
예.
그래서 여단에서 생활하다가 선발이 돼서 이렇게 칠공칠로 오게 됩니다. 지금은 안 그래요. 어, 지금은 안 그러는데 예전에는 약간의 색안경이 있었어요.
예. <laughs> 예. 텃세.
예, 색안경.
예.
그게 이제 텃세라고 하죠.
예.
네. 어디 서울에 사는 사람이 전라도 내려가면 전라도 사람들이 이렇게 색안경을 끼고 텃세를 부르듯이 마찬가지입니다.
예. 음.
군대도 기존에 임무 수행했던 이 칠공칠들이 갑자기 여단에서 선발돼서 이제 칠공칠 왔다 하면 약간의 경계심을 갖습니다.
음.
예.
아.
아니, 나는 이제 애초부터 칠공칠이었는데 그래 여단에서 선발이 돼서 왔다고? 그렇게 되면 이 친구가 얼마나 능력이 뛰어날지, 얼마나 잘했길래 이렇게 뽑혀서 왔을지, 이렇게 궁금증과 또 경계심을 동시에 갖게 되죠.
아. 어.
그래서 저 또한 우리 이상사가 여단에서 선발이 돼서 왔을 때 어느 정도의 색안경을 끼고 바라봤다. 예.
오.
일단은 되게 피지컬이 좋고, 음, 얼굴도 잘생기고, 어, 멋지잖아요.
음.
그러다 보니까 경계심이 당연히 생겼죠, 처음에.
아, 그랬습니까?
아이, 그렇죠. 아이, 솔직히 우리 이상사는 저보다 후배잖아요.
진짜로? 오. 예.
후배인데도 이게 딱 완성된 사람이 오면 아무리 선배여도 쉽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겉으로는 쉽게 대할 수는 있지만 속으로는 어, 저 친구가 나보다 능력이 더 뛰어나면 어떠지?
예.
예, 뭐 이런, 어, 조바심도 좀 갖게 되고, 그래서 이제 저 또한 처음에 딱 왔을 때 경계심을 가지고 색안경을 끼고 바라봤죠.
아, 음,
하지만 일단은 제가 봤을 때 이 상사는 떡잎부터 달랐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인간이 됐어. 인간이. 예? 이 친구들도 어떻게 보면 이제 칠공칠 선배가 자기 직통 선배는 아니잖아요. 이제 여단 선배가 아니야.
음, 음,
이제 이제 알게 된 선배야. 그러면은 어느 정도 이 친구들도 좀 경계를 하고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거 전혀 없이 먼저 와서 오자마자 아주 반열!
예, 예,
인사 아주 멋지게 하고 선배님, 선배님 오셨습니까 하면서 이렇게 어? 맞이해줬던 그런 모습이 아직까지 눈에 생생하고 그때의 모습이 아른거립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는 우리 이상사에 대해서 이제 주의 깊게 보게 됐죠.
아,
근데 다 잘해. 우린 다 알잖아요. 같이 이제 뭐 사격대라든지 체력 측정이라든지 여러 가지 이런 평가 같은 것들을 같이 하다 보니 눈에 보인단 말이야.
그렇죠.
어?
아,
이상사가 어떻게 하는지 실력이 얼마인지 다 보이는데 일단은 그것부터가 또 뛰어나고, 그렇게 이제 떡잎부터 달랐던 우리 또 이상사가 이제 여단에서 또 오게 되면 또 칠공칠에서도 여러 가지 부서가 좀 나눠지게 됩니다.
음,
그래서 어, 이 친구는 당연히 이제 작전팀으로 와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그런 역량을 펼치겠구나, 이제 그렇게 좀 기대를 하고 생각을 했는데, 어, 이 친구가 <laughs> 보니까 또 이오디로 또 분류가 났어요. 어?
그러니까요. 와,
나는 솔직히 그때 좀 의아했어요. 아니, 어떻게 보면 더 구르고 뛰고 뛰고 어, 베고 이런 임무가 더 잘 어울릴 것 같은 우리 또 이상사가, 난 당연히 이제 작전 요원으로서의 그런 활동을 할 거라 좀 예상을 했는데, 갑작스럽게 또 이오디로 편성이 돼서 거기에서 또 임무 수행을 하는 모습을 보고 매우 안타깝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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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물론 물론 이오디 부대가 뭐 수준이 낮고 안 좋다라는 게 아닙니다.
예. 저도, 예, 음,
근데 임무가 다를 뿐이잖아요. 그죠?
그렇죠.
어, 저희는 이제 현장에서 총을 쏘고 인질을 구출을 하고 이렇게 대테러 작, 작전 활동을 하는 사람이지만, 이오디는 그 우리를 또 지원해주는 파트로서 또 이오디 관련된 또 업무를 하기 때문에 그 이오디 인원들이 뭐 칠공칠이 아니다, 수준이 낮다 이런 건 절대 아니에요.
음, 네, 맞습니다. 음,
근데 워낙에 이런 대테러 기술이 좋으니까 이런 좋은 사람이 그런 빛을 조금이라도 더 활용하지 못하는 그런 부서에 있다라는 게 조금 많이 어, 안타까웠던 그런 부분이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그래도 역시는 어, 역시였다시피 또 이오디의 또 임무 수행을 잘하고 있다가 작전팀으로 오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루트가 있지만, 또 작전팀에서도 그 지원팀에서 근무하는 인원들을 대상으로 판단을 하게 됩니다.
어.
그 수준을 평가해서, 아, 저 친구가 어, 이오디에서 임무 수행을 하지만 대테러 작전 요원으로서 이렇게 수행하면 그만한 능력을 발휘를 하겠다, 뭐 이런 부분들까지 다 고려를 해서 그렇게 이제 대테러 작전 요원으로 이렇게 또 선발을 하게 되는데, 그때 당연히 어 우리 또, 또 이창준 상사가 워낙에 두각을 또 나타내기 때문에 당연히 또 작전팀으로 또 이렇게 배속이 돼가지고 또 같이 또 임무를 어, 수행하게 됐습니다.
아, 저도 이제 이오디 빠져나오는 게 진짜 힘들었습니다.
네. 아,
아, 진짜 못 나가게 해서 결국은 사 년을 이오디 교관 생활 꽉꽉 채우고 나왔습니다.
네. 네네.
물론 그것 때문에 이제 인생의 경험치는 더 올라갔는데, 인생의 우여곡절이 저는 한 번도 제가 딱 원하는 길을 한 번에 간 적은 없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시행착오가 굉장히 좀 많았는데 돌이켜보면 그게 다 경험이고 추억이었다.
아.
근데 이제 또 저랑 다르게 선배님 우선은 여단 생활 없이 바로 칠공칠로 시작을 하셨는데, 딱 보면 피지컬이 어우, 저보다 지금 키가 몇이죠?
이제, 네. <laughs> 아, 키는 팔십오입니다. 네네.
저보다 오 센티미터가 큽니다.
<laughs> 아이고.
키 백팔십오에, 그리고 체력은 항상 뭐 올 특급, 그리고 군생활 너무 잘하고, 특히 저 같은 경우에는 사실 후배들하고 거리를 좀 많이 뒀거든요.
음.
아까 말했던 그 칠공칠의 텃세 아닌 텃세, 약간 보이지 않는 선, 제가 군생활 칠 년 차에 칠공칠 넘어가다 보니 미리 생활하고 있던 후배들하고는 사실 거리감이 좀 있었어요.
음. 아.
그래서 제가 실력에 더 몰입했던 것 같아요.
음.
이오디 팀에 있어도 본업도 하면서 내가 인정받기 위해서는 더 강함을 보여줘야 되고, 더 내가 잘하는 걸 보여줘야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오디에서도 제가 진짜 놓치진 않았거든요.
음. 음.
그러면 궁금한 거, 칠공칠 스타일이 있나요?
스타일이요?
예, 외모, 뭐 키 크면 칠공칠 간다, 얼굴 잘생기면 칠공칠 간다, 이 부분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네네. 네네. 아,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 어, 라고 저는 좀 생각을 합니다.
음, 이유는요?
예, 일단은 외적인 부분을 조금 판단하는 이 반적인 부분은 저희가 각종 행사라든지 또 국가적인 그런 작전 활동을 많이 나갑니다.
음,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서도 이제 요구를 할 때 좀 이렇게 자세 좀 나오고 좀 키도 크고 또 그러면서 능력도 뛰어나는 뭐 그런 사람들을 원할 때도 있어요.
예,
그러다 보니까 그럴 때 또 내보내야 되는 또 카드가 필요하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외적인 좀 자세가 되는 친구들도 이제 뽑고, 근데 또 지금은 워낙에 또 이렇게 희생정신이 있고 능률이 좀 뛰어난 친구들이 많이 없으니까 <laughs> 외모 이런 거 이제 안 따지는 거야.
<laughs>
어, 외적 자세보다는 그냥 네가 뭐 코가 좀 삐뚤어졌건 입이 좀 뒤로 나왔건 어, 그래도 네가 뭐 사람만 되면 된다 해서 이제 뭐 뽑기도 하고.
아, 어, 아, 그러면 저희 때랑 다르게 요즘 애들은 비주얼이 좀 딸리나요?
<laughs> 네네. 네네. 아니요, 아니요, 또 그것도 아닙니다. <laughs> 아니, 저 보면 아시잖아요. 제가 지금 선글라스를 썼는데, 아니, 뭘 잘생겼다.
어우, 잘생겼어요. 아, 잘생-, 예.
저는 못난이고, 요즘 친구들은 다 잘생겼죠.
근데 외모를 보는 조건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선순위는 사실 개인의 역량, 이게 비슷했을 때 그 뒤에 추가적으로 보너스 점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딱 그 느낌 아닌가요?
그렇죠, 그렇죠.
예.
군대뿐만 아니라 뭐 사회에서도 똑같은 얘기인데, 그렇죠.
아, 외모 지상주의. 자, 칠공칠 결론은 <laughs> 얼굴, 외모, 키 다 본다.
<laughs> 못 먹어도 <laughs> 뭐 이쁜 게 좋다고 하잖아요.
예. <laughs> 예.
두 명이 있어.
네.
이 둘이의 어떤 능력은 똑같아.
예.
근데 한 놈은 키도 크고 몸도 좋고 외적 자세가 좋아.
예.
근데 한 명은 좀 코 삐뚤어지고 그래.
예.
그러면은 예, 뭐 이렇게 선택을 하는 수도 있는 거죠.
에,
예, 예.
그렇죠. 네, 능력이 비슷했을 때.
네네, 맞습니다. 안타까운 현실입니다.
선배님 같은 경우에는 이미 작전팀에서 중사 때부터 이미 교관 생활을 하면서 연합훈련, 특수교육 뭐 가리지 않고 진짜 엘리트 코스를 다 밟은 선배님.
맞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순간까지도 진짜 부대원들이 다 전역을 안타까워하는. 아, 선배님이 진짜 나오게 된 그 상황이 저는 너무 안타깝거든요.
어, 이상사 자네 전역할 때도 만만치가 않았는데? <laughs>
<laughs> 왜냐하면 이렇게 엘리트들이 부대를 떠나게 되는 순간에는 사실 아래 사람들보다 윗사람들이 애 같아요. 왜냐하면 이 사람이 이 과정까지 올라오기까지의 국가에서 쏟아부은 그런 물질적인 거, 그리고 지원적인 거, 이 모든 것들이 정말 오랜 시간 쌓여서 이 사람을 이만큼 올려놔서 이제 후배들이 그 길을 가야 되는데 이 사람이 빠지면 엄청난 손실이거든요.
음.
죄인입니다. 저희가 죄송한데, 예, 물론 <laughs> 월급 받고 그거보다 더 이상으로 했다고는 생각하지만 저희 같은 분들이 이제 빠져나오면 사실 후배들이 더 배울 수 있는 것들이 제한되는 부분들이 있죠. 선배님 먹튀 하셨습니다.
<laughs>
저보다 더 죄인이에요. 저는 십삼 년 하고 나왔거든요. 선배님 이십일 년.
아, 그렇죠.
저보다 팔 년 더 챙겨 먹었는데. <laughs> 예, 그래도 세상은 돌아가더라.
<laughs> 죄송합니다. <laughs> 국방부 시계는 돌아갑니다.